안녕하세요. 박재국 연합치과입니다. 오늘도 오래가는 임플란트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6년 전에 임플란트를 하셨던 분이세요. 지금 보이시는 위쪽에 있는 것들은 다른 치과에서 임플란트를 했었는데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저희 병원에 오셔서 왼쪽 오른쪽 아래와 오른쪽 위에 하나짜리 맨 뒤에 거를 임플란트를 하고 계셨습니다. 그게 이제 5, 6년 정도가 지났죠. 4, 5년 뒤에 오셨는데 오른쪽에 있는 기존의 임플란트, 다른 치과에서 했던 임플란트가 문제가 생겼어요. 빨간색이 문제 생긴 걸 표시하는 부분입니다. 그래서 뿐만 아니라 이 빨간색 보이는 부분에 있는 브릿지, 이를 씌웠던 부분이 많이 흔들려서 문제 생겨가지고 이걸 빼고 임플란트를 하기로 했어요. 그래서 저 치아를 빼고 이 임플란트 중에서 앞쪽 거는 그런 대로 쓸만하게 아직 놔두고 숨어져 있는 저 임플란트는 뺐습니다. 그리고 나중에 임플란트를 했지요. 자, 이를 빼고 그 속에 숨어있던 임플란트, 원래는 그 임플란트가 기능을 하려고 했었는데 문제가 있어서 하지 않았던 걸로 추정이 되는데요. 이게 결국 염증이 생겨서 그것도 같이 발치를 하는데 제거를 했는데요. 굉장히 어렵습니다. 임플란트가 이렇게 박혀 있으면 이거를 이만한 그 드릴로 이렇게 두루루루 파가지고 이걸 통 빼내거든요. 뼈에 충격이 많죠. 붓기도 하고 아프기도 하고. 그러면 그만큼 뼈가 날아갔기 때문에 다시 뼈 이식을 이만큼을 더 해야 되는데 이건 더 어려워요. 그래서 보통 개인 치과에서는 잘 못하죠. 기존의 에러난 임플란트를 제거하고 제거한 부위에 생겼던 골 손실 이상의 골 이식을 통해서 임플란트를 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. 박재국 연합치과에서는 이거를 무난하게 탈 없이 쉽게 쉽게 그리고는 오래가는 임플란트로 바꿔 만들고 있는 거죠. 이 사진을 보시면 골이식을 동반했고요. 임플란트를 심었고요. 좀 더 하얗게 보이거나 좀 색깔이 다른 부분들이 있는데 그 부분을 통해서 폭경이 좁아진 부분들의 임플란트와 뼈이식을 동반해서 임플란트를 심었던 케이스입니다. 오래가는 임플란트를 하기 위해서는 어려운 케이스를 쉽게 풀어낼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하겠죠. 임플란트가 어렵다고 불가능하다고 주변에서 얘기를 듣는다면 박재국 연합치과를 보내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쉽게 잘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박재국 연합치과였습니다.